존경하고 사랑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세종시민의 꿈, 실천하는 희망의 해를 이끌어 가시는 존경하는 서금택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행정수도 완성과 자치분권 실현을 위해 애쓰시는 이춘희 시장님, 새로운 학교, 행복한 아이들을 위해 노력하시는 최교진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비례대표 박용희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시정 및 교육행정 질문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데 대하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의원은 세종시민과 지역문화예술인이 다 함께 만족할 수 있는 10대 문화예술도시 세종으로 도약하길 기대하면서 이와 관련하여 시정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질문에 대한 답변은 일괄적으로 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찍이 히포크라테스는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100세 인생과 다르게 예술은 긴 세월을 거쳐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열을 줍니다. 지금도 작가들은 완벽한 작품을 창작하기 위해 온 열정을 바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세종시에서도 평생에 걸쳐 예술활동을 하다가 작고하신 훌륭한 작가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각 예술 장르에서 좋은 작품을 창작하기 위해 고군분투 중에 계신 작가님들에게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전국 17개 광역지방자치단체 중 15번째로 출범한 세종시 문화재단의 홈페이지를 방문해보면 임병택 대표이사님의 세종시 문화재단의 주인인 문화예술인 세종시민과 함께 활기찬 문화행복도시를 만들겠습니다라는 인사말이 나옵니다. 현재 세종시 문화재단은 대한민국의 중심에 걸맞은 대표 문화도시를 만들기 위해 2020년까지 10대 문화도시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사진에서와 보시는 바와 같이 추진전략 1을 보시면 지역문화예술 지능기반 조성 활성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종시민, 세종시의 의원, 세종시 지역문화예술인의 한 사람으로서 목표 설정은 대단히 타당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세종시 문화재단이 2016년 11월에 출범하여 현재까지 운영을 살펴보면 목표한 바를 성실히 이행하고 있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제시해드린 그림의 위와 같은 결과는 지역문화예술인들에게 큰 실망과 아쉬움을 줍니다. 도시가 커지고 각종 예술 분과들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개인과 단체별로 역량을 강화시켜 대규모 공연장이나 대중 앞에서 설 수 있는 준비된 지역문화예술인들이 많이 계십니다. 문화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란 어렵습니다. 자연 상태의 사물에 인간의 작용을 가하여 그것을 변화시키거나 새롭게 창조해낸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인류학 관점에서는 인간 집단의 생활 양식이라고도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술의 사전적 의미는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창조하는 일에 목적을 두고 작품을 제작하는 모든 인간 활동과 그 산물을 통틀어서 이르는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화와 예술은 공통점과 차이점이 함께 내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종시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세종시 연합회에는 14개의 장르의 90여 개의 문화예술단체가 등록되어 있고 3천여 명의 예술인들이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세종시민이 31만이라고 할 때 약 1%의 세종시민들이 지역문화예술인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지역에 기반을 둔 문화예술단체는 급속도로 증가할 것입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의 2018년도 주요 예산은 총 68억 3,800만 원입니다. 이 중에서 지역문화예술단체 지원 사업은 10억 6,900만 원으로 전체 예산의 약 16%에 해당합니다. 물론 문화재단에서 사용하는 예산이 우리 시 문화예술을 위해 쓰이는 것은 많지만 지역문화예술단체에 대한 지원이 너무 적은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상황, 뭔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별도로 2017년에는 기업체 10곳에서 주신 1억 5,500만 원의 기부금으로 세종시민들에게 더욱 풍요로운 프로그램으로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예술은 힘이 아니라 위로이다라고 토마스만은 말했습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이 진정으로 세종지역 문화예술인들이 버팀목이 되고 인재 육성을 위해 노력하시길 당부드리며 임병택 세종시 문화재단 대표이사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첫째, 전통과 현대, 최첨단 과학기술과 오래된 생활권 문화의 지식과 경험이 공존하고 융합되며 문화 다양성이 존중되는 세종시 문화재단으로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아울러 앞에서 제시한 바와 같이 대규모 공연과 행사를 주로 타 지역 문화예술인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대단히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는 하향식 일방향적 지원 방식이 아닌 세종시의 다양한 문화 주체들과 함께 성장하는 문화행정 지원 조직으로 세종시 문화 인프라 확충과 조직적 대비에 대한 계획과 의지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기금 지원 심의 제도와 지원 사업 관리를 위한 선진 모델을 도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공모사업 신청 기준과 사업 심사 기준, 심사위원 관내 구성 비율, 공연예술과 비공연예술에 대한 지원 비율에 대해서도 합리적인 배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를 합리적으로 배분할 수 있는 문화재단의 방안은 무엇이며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세종시 지역문화예술인들은 소외받고 과소평가되고 있습니다. 2018년 세종시 문화재단 발전방안 연구에 의하면 현재 세종시 문화예술인들이나 단체에 대한 현황 자료가 없기 때문에 문화예술인 수, 활동의 규모 및 내역 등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에서 지역문화예술인들을 육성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지역문화예술인과 지역문화예술단체에 대한 기초조사가 필수입니다. 앞으로 문화분권 시대에 맞추어 지역문화 특성에 맞는 사업들을 발굴하고 지원할 수 있는 지역예술인 육성 계획은 무엇이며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종시 문화재단은 여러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올해 경영평가에서 A등급에 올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울러 문제점이 노출된 부분에 대해서는 더욱 분발해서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중심지, 세종 지역 문화예술인들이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는 토대가 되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어서 교육행정에 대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2012년 7월 연기군을 모태로 세종시가 출범하면서 대내외적으로 세종시의 교육적 변화가 매우 컸습니다. 2018년 현재 학교 수는 총 147개 교에 유치원 59원, 초등 47교, 중등 23교, 고등 17교, 특수 1교로 2,507학급입니다. 이에 따른 학생 수는 51,318명이고 교원은 3,941명입니다. 예산은 2018년 제1회 추경예산 기준으로 할 때 1조 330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2012년에 비해 실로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급격한 학교수 증가로 초기부터 현재까지 과대, 과소학급, 학군지에 의한 학생 배치, 버스 노선과 관련한 통학로, 다수의 저경력 교사로 인한 학생들의 생활지도, 동지역과 읍면지역의 학력 격차 등 많은 문제들이 생겨났습니다. 1983년 새마을 어머니회로 확대 재편되어 평생교육, 지역사회 봉사 등의 현재도 교육청과 학교, 교육청과 학부모, 학교와 학부모 등의 관계에서 갈등의 요소는 끊임없이 현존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옛날부터 현재까지 모든 나라에서 국가의 흥망성쇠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난달 선진국 교육제도를 살펴보기 위해 교육안전위원회와 의회 사무처, 교육청, 시청 직원과 함께 덴마크 해외 연수를 다녀왔습니다. 우리나라의 교육제도도 훌륭하지만 덴마크의 교육제도도 일부는 매우 훌륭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학생들을 입시지옥에 몰아넣지 않고 학부모를 교육의 중요한 파트너로 여기고 있는 점이 가장 그러하였습니다. 흔히 교육의 3주체는 학생, 교원, 학부모라고 말합니다. 학부모의 조직은 1946년부터 조직되어 부족한 교육재정에 대한 학교재정 후원을 목적으로 활동이 시작되었습니다. 1983년 새마을 어머니회로 확대 재편되어 평생교육, 지역사회 봉사 등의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1996년 이후에는 단위 학교별로 설치되는 학교 운영위원회에 학부모 의원의 참여를 의무화하도록 법제화하게 되었습니다. 현재의 학부모회는 학교급별 단위 자생조직으로서 녹색 어머니회, 아버지회, 명예사서회 등 다양한 형태로 학부모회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학부모회는 학교 교육, 학교 운영과 관련하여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현행법에서는 학교 운영위원회를 그 학교의 교원 대표, 학부모 대표 및 지역사회 인사로 구성하여 교원이나 학부모가 학교 교육 및 운영 등에 관하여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학부모가 학교 교육 및 운영 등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개진할 수 있게 학부모의 자치활동 조직에 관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여야 합니다. 더불어 학부모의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학부모의 학교 참여를 보장함으로써 학부모의 자치기구 활성화를 도모하고 학교 운영의 민주성, 합리성이 제고되어야 합니다. 2015년부터 시작한 세종혁신학교는 현재 16곳의 혁신학교와 2곳의 자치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4곳의 혁신학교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혁신학교란 공교육의 획일적인 교육 커리큘럼에서 벗어나 창의적이고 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배양시키기 위해 시도되고 있는 새로운 학교 형태를 말합니다. 교사와 학생들이 맞춤형 교육을 하는 새로운 학교의 틀로 입시 위주의 획일적 학교 교육에서 벗어나 창의적이고 자기주도적인 학습 능력을 높여 공교육을 정상화시키자는 취지에서 도입되었습니다. 혁신학교에서는 교장과 교사들에게 학교 운영 및 교과과정의 자율권을 주고 교육과정의 다양화, 특성화를 통해 공교육 정상화 및 다양화를 추구하게 됩니다. 일반 학교에 비해 혁신학교와 자치학교의 경우에는 학부모와의 긴밀한 관계 속에서 더 많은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쯤에서 학부모의 정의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학생의 부모에 한해서 학부모라는 호칭을 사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부모, 후견인 또는 다른 법령의 규정에 따라 보호, 감독자 등의 지위에서 취약하여야 할 아동 또는 학교의 학생에 대하여 실질적인 교육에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단위 학교에서의 학부모회는 학교 운영에 대한 의견 제시 및 학교교육 모니터링, 학부모 자원봉사 등 학교교육 활동 참여와 지원, 학교교육 역량 강화를 위한 학부모 교육, 지역사회와 연계한 비영리 교육사업, 그 밖의 교육활동을 지원하여 학교교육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업으로서 해당 학교 학부모의 규정으로 정하는 사업 등을 하게 됩니다. 타 시도에서는 학교 학부모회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여 효율적인 학부모회 운영을 도모하고 학부모들이 교육 공동체의 일원으로 교육활동에 참여하고 학교 교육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킹맘, 맞벌이 부부 등 직장이 있는 학부모들은 학교 활동 참여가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연구 사례에 의하면 학부모의 학교 참여는 아이 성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학생의 사회적 기술과 학교에서의 적응, 등록률, 졸업률, 문제 행동 개선, 가정교육 강화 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학부모의 학교 참여 보장은 국민의 교육에 대한 헌법적 의무를 더욱 적극적으로 실현하고 학교에 대한 만족감과 신뢰 형성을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빠른 변화와 복잡한 관계 속에서 더 나은 세종교육 발전을 위한 모색을 위해 박애란 교육정책국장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학부모회는 이전에 사친회, 기성회, 육성회 등으로 호칭되었고 교육시설의 확보와 학교 운영을 위한 지원을 하여 교육의 정상화에 기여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학교 학부모회는 자율적이면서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어져 왔지만 법제화된 근거가 마련되지 않아 사적인 단체로 인식돼 교육 주체로서 적극적인 활동을 요구하기 어려웠습니다. 학교에 대한 의무만 있고 권한이 없는 임의 단체로서의 성격을 탈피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학부모의 법제화는 교육의 한 대등한 주체로서 타 주체들과 협력하는 가운데 그 적합한 권리와 역할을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제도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현재는 학부모의 기능이 확대되었고 그 중요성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학부모의 제도적 지원을 위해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답변을 요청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를 비롯한 언론인, 방청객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시정 및 교육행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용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먼저 세종시 문화재단 임병택 대표이사님은 발언대로 나오셔서 질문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존경하는 박용희 의원님께서 지역문화예술단체 지원과 활성화 문제에 대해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박용희 의원님께서는 첫 번째로 문화재단이 세종시 다양한 문화주체들과 함께 성장하는 문화행정 지원 조직으로 세종시 문화인프라 확충과 조직적 대비에 대한 계획과 의지에 대해서 질문 주셨습니다. 저는 박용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문화예술의 정의에 대해 전적으로 동의하며 문화예술은 기본적으로 지속성, 포용성, 형평성, 다양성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앞으로 문화재단은 존경하는 박용희 의원님께서 주장하신 바와 같이 세종시 문화도시 조성을 위해 지역 문화예술단체 등 다양한 문화주체들과 문화 거버넌스 체계를 구축하여 문화자치 분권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문화 거버넌스와 문화자치분권은 이춘희 시장님께서도 강조하고 계시는 시민주권 특별자치 문화예술 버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2022년까지 전국 30개 도시의 문화도시를 지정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문화재단은 시청과 상의해서 세종시도 2020년에 문화도시 지정 신청서를 제출하는 방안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아트센터, 박물관 등 문화예술 인프라가 실질적으로 확충되고 정책기획팀과 시설팀 신설 등 조직적인 대비가 함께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문화도시 입안 과정에서 읍면동이 지역 특성에 맞는 균형 발전을 이룩하고 문학과 시각, 공연 등 문화예술의 각 장르가 골고루 육성되고 또 문화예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인프라가 동시에 확충되고 지역 문화예술단체의 공연과 행사 참여 기회가 대폭 확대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존경하는 박용희 의원님께서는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기금 지원 심의제도와 지원사업 관리를 위한 선진 모델을 도입해달라고 주문하셨습니다.
문화재단은 시청의 협조를 받아 매년 15억 이상의 예산을 지역예술단체의 공모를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모사업 신청 기준과 사업 심사 기준, 심사위원 구성, 장르별 지원 비율은 기본적으로 예산 지원기관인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등의 기준과 원칙에 따르고 있으며 최대한의 공정성과 객관성이 담보되어 있다고 봅니다. 다만 박용희 의원님께서 제시하신 관내 심사위원 구성 비율과 공연예술과 비공연예술관의 지원 비율 등에 대해서는 개선의 여지가 있어서 지역 문화예술계의 의견을 면밀하게 수렴해서 12월까지 합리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내년도 공모사업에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존경하는 박용희 의원님께서는 문화분권 시대에 발맞춰 지역문화 특성에 맞는 사업을 발굴 지원할 수 있는 지역예술인 육성계획과 준비 상황을 질의하셨습니다. 문화재단은 2019년도 주요 업무계획 수립 시 지역예술인 육성계획을 <clears throat> 최우선 정책과제로 다루고 실효적인 사업을 적극 발굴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박용희 의원님께서 제기하신 지역문화예술단체와 예술인 기초조사를 선행하고 문화도시 조성을 위한 지역문화예술단체 협의회를 구성해서 운영하고 지역 특화 문화예술 창작 전시공간을 확충하고 특히 청년예술가를 포함한 지역문화예술인의 양성과 세종예술제를 명실상부한 전문축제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특히 내년에는 중국 구이저우성과 말레이시아 푸트라자에 세종시 문화예술단체의 파견을 추진해서 국제문화교류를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문화재단은 신설기관으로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지난 2년간 기획공연과 여밀라 콘서트, 여밀라 아카데미 등 세종시 특화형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도입하여 세종시민의 문화 향유권을 신장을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문화예술인이 진정한 동반자로서 시민주권 특별자치에 부응하는 문화 거버넌스 역할을 다하도록 배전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임병택 대표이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예란 교육정책국장님 중앙 발언대로 나오셔서 질문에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정책국장 박혜란입니다. 존경하는 박용희 의원님께서 질문하신 학부모회에 대한 전반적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우리교육청의 학부모회는 초, 중, 고 특수학교 전체 88교에서 조직되어 있고 그중 아버지회가 22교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학부모회에 지원하는 내용은 학부모 학교 참여 사업에 예산을 지원하고 있으며 학부모회 사업 지원 설명회도 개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회를 대상으로 학교를 직접 방문하여 지원 사업과 학부모회 예산 운영 전반에 걸쳐서 컨설팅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회가 희망하는 교육과정을 학교에서 신청하면 교육청에서 강사비 및 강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부모 회장과 임원을 대상으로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하고 있으며 학부모회 연합회를 상시 협의체로 운영하여 우리 교육의 소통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부모회를 지원하는 타시도 교육청의 사례를 물으셨습니다. 전국 17개 시도교육청에서도 우리 교육청과 유사하게 학부모 지원센터를 통하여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학부모회가 학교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권리 보장 및 제도적 기반 마련에 대한 교육청의 입장을 물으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학부모회에 대한 또한 교사의 학생회에 대한 법제화하려는 초중등교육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발의되어 현재 논의되고 있습니다. 법제화 과정을 지켜보면서 필요할 경우 현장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서 의회하고도 협의를 거쳐 검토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